아, 아. 아, 아. 아, 스피커를 저걸로 설정해 놓으니까 울리네요. 음, 네, 반갑습니다. 코인으로 꿀빨자 개꿀코인입니다. 어, 오늘 우선 비트코인 산타랠리 마지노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녹화, 깔끔한 녹화 방송보다 지금 좀 내려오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리고 뭐 좀 그 하락의 폭이 큰 알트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좀 무서워하실 것 같아서 우선 방송 켰습니다. 예, 우선 직전 고점 뚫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강하게 뚫고 내려왔습니다. 강하게 뚫고 내려왔는데 지금 지, 지켜줘야 되는 자리는 예전에 플립존으로 봤던 자리입니다. 플립존으로 봤던 자리 이제 음, 왜 두 개가 돼 있을까요? 음, 플립존 여기 백 점 사 케이 여기 깨고 이제 네 시간 몸통 마감한다면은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다. 아, 산타랠리로 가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번에도 산타랠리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 밑으로 몸통 마감하고 조금 더 내려가게 된다면은 산타랠리보다 이제 좀 조정의 시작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현재 백사 케이, 백 점 사 케이 자리, 백 점 사 케이 자리 굉장히 많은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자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뚫은 이후로 다시 뚫고 내려왔다 뚫고 내려왔다 이렇죠. 굉장히 많은 격전지였습니다, 이곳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시간 봉에서도 그렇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뚫어냈습니다. 다섯 번째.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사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여기에서 뚫기 전에는 굉장한 저항 구간이었지만 현재는 굉장한 지지 구간이 되어져야 하는 부분입니다. 백 점 사 케이 여기를 지지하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횡보를 해주는 그림, 그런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약간의 아이디어를 더해보자면은 이렇게 횡보하면서 올라주다가 탁 튀었다가, 예, double top 만드는 이런 모습, 그 이후에 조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은, 음, 백 점 사 케이 위로 올라와서 횡보를 하고, 예, 일주일 정도, 어, 산타랠리 좀 진행이 됐다가 가면 좋겠다, 이렇게 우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보실 때 우선은 음, 여기서 백 점 사 케이가 지켜지는가, 어, 예, 백 점 사 케이 네 시간 봉으로 뚫리지 않고 지켜주는가, 이거 살펴보시면은 이제 산타랠리로 갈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어, 백 점 사 케이 밑으로 몸통 마감 시, 예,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좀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꿀코인이었습니다.